혹시 켜줄 수 있어요? 화면에, 예, 됐습니다. 보이시나요? 우리 렘넌트들 보여요? 어른들은 안 보이면 앞으로 오세요. 렘넌트들은 다 보이죠? 저 뒤에 하준이 잘 보여요? 오케이. 자, 그러면 같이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선포하고 이걸 기도라는 마음으로 하고, 그래서 하나님이 나를 사시는, 그리스도가 나를 사시는, 그러면은 내 삶은 무슨 능력이 나타날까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사명을 위해서 내가 성령의 권능에, 성령의 권능이 능력으로 역사하게 하시면은 내 삶 속에 내가 성령의 인도를 받고 성령의 권능을 붙잡으면 내 삶 속에 성령님의 권능이 나타나겠죠. 사명을 붙잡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오늘 저와 우리 렘넌트들이 함께 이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지구상에 처음 선포된 이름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그랬습니다. 자, 서론입니다. <clears throat> 어, 그리스도인의 공생애를 주님께서 자기 백성 안에서 우리의 삶을 주님의 능력 속으로 들어가면 그 공생애를 해서 살면 그리스도인의 나를 사시는 사람 살리는 공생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와요. 그래서 이 힘을 어디서 줬냐면 성경에 보니까 마가다락방에서 성취해 주신 거죠. 어, 세 절기의 축복을 주셨어요. 모든 걸 넘어서는 유월절, 모든 걸 끝내고요. 그리고 수장절, 사람을 닮는 굉장한 축복이죠. 사는 날 동안. 그리고 이거를 가지고 세계를 살릴 수 있는 오순절의 성령의 충만함을 주신 거죠. 자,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일 절, 십이 절은 앉은뱅이가 일어난 사건이에요. 제가 검은 글씨를 읽을 테니까 여러분은 빨간 글씨로 된 거를 여러분들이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어, 본론의 제목부터 읽겠습니다. 본론 하면 그 뒤에 있는 글자를 여러분 읽으시는 거예요. 본론. 나면서부터 걸을 수 없는 사람이 있었어요. 아무도 고칠 수 없는 사람들이 이 사람을 성전 미문에 두어 구걸하도록 도왔어요. 베드로와 요한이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지구상에 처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선포되었어요. 바로 그때 이 사람이 일어나 지금도 똑같은 똑같이 예수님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포되는 곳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이름의 증인으로 렘넌트를 부르시, 렘넌트를 생명 살리는 브이브이브이, 브이브이브이아이피로, 브이브이브이아이피로 부르셨어요. 시작해봐요. 생명, 렘넌트를 생명 살리는, 야, 브이브이브이아이피는 뭐냐면 very important person이라는 얘기예요. 그게 뭐냐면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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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인격적인 존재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개인으로. 알아듣겠죠? 렘넌트는 그런 사람이에요. 생명 살리려고. 자, 기도해요. 함께 예수 그리스도, 이게 지금 기도고 예배고 저, 저와 함께 지금 설교를 같이 한 거예요. 고백을 같이 한 거예요. 이게 믿음이고 하나님이 나를 쓰시는 믿음이고 나는 이렇게 살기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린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는 거예요. 함께 합니다. 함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집에 돌아가시거든 빨간 거 읽으세요. 이 축복을 엄마 아빠에게도 전하고 엄마 아빠가 자녀에게도 전하고 주님이 나를 사시고 하나님이 나를 사시고 성령이 나를 사시고 그런 축복을 할 수 있어요. 얼마든지 할 수 있죠. 나이는 어려도 하나님의 말씀을 할 때는 하나님이 역사하거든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사무엘이었어요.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아멘, 아멘, 아멘입니다. 축도하기, 아, 메시지를 마쳤습니다. 기도도 끝냈습니다.